반갑습니다. 와룡봉추입니다. 자, 오늘 사월 팔일 장 마감 이후입니다. 음, 오늘 만기일이었는데요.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면, 어, 기본적으로 만기일, 오늘 제가 뭐 어제부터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 만기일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. 오히려 오후장 들어와서나 아니면 장 막판 들어와서, 어, 조금 이 상승폭을 조금 확대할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오늘 장 마감 무렵 아니면 내일 정도부터 이렇게 말씀을 계속 드렸잖아요. 어제 오늘 지금 계속 드렸던 부분인데, 음, 코스닥은 지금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움직였죠. 음, 그렇게 움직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코스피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조금 그 강하지는 못한 모습이었습니다. 음, 아무래도 이제 이 선물 지수가 이렇게 조금 강한 모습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, 어, 조금 동조되는 그런 형태의 흐름이었고요. 장 막판 들어와 가지고 기관들의 매도가 조금 많이 나왔습니다. 어, 뭐 그렇다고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니었고, 지금 보시다시피 뭐 저, 결과적으로 얼마 되지 않아요. 얼마 되지 않는데, 어, 장 막판에 동시호가 포함해서, 음, 동시호가 끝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 조금씩 매도가 좀 나온 상태였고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도 뭐 오늘 무난하게 어느 정도 받아준 이, 이 그 현물 쪽에서 코스피 쪽에서 조금 받아주고 선물 쪽에서 뭐 약간 매도가 좀 나왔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큰 문제는 없는 상황으로 흘러갔습니다. 음, 어느 정도 뭐 시장의 오늘 흐름이 수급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서 본다면 무난하게 잘 맞췄던 것 같습니다. 아마도, 어, 내일 뭐 어떻게 될지는 뭐 모르겠습니다만, 어, 전반적으로 음, 미국 시장이 큰 문제만 없다라고 한다면, 어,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뭐 위아래는 다 열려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는 보시면 이렇게, 아유, 자, 요렇게 보면요. 어, 위아래가 지금 다 열려 있잖아요. 밑으로도 여유가 있고 위로도 여유가 있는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일단은 내일은 삼천백육십 포인트 정도의 돌파 시도는 한번 나오지 않을까, 어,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. 어, 삼천백오십 포인트 정도도 조금 뭐 걸릴 수 있기는 하겠습니다만, 어, 제가 볼 때 오십 포인트는 넘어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 한 육십 포인트 정도까지 요 자리에서 테스트를 한번 하지 않을까, 어, 생각이 들고요. 어, 내일 만약에 코스피가 이 삼천백육십 포인트까지의 도전 시도가 나온다라고 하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조금 약한 흐름을 나올, 보일 수도 있고요. 코스피가 조금 약한 흐름을 보인다면 오늘처럼 코스닥 지금 딱 고개 들고 어제, 어, 이 고개를 이렇게 딱 들어서 이렇게 세웠다고 말씀을 드렸죠. 오늘 바짝 일어섰잖아요.
제가 어제 그 표현을 썼는데 오늘 바짝 일어섰잖아요. 아마 내일 추가적으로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이번 주 구백구십 포인트 정도까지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. 한 뭐 하루 이렇게 쉴 수도 있고, 내일 코스피가 달리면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약하게 쉴 거고요. 코스피가 조금, 어, 오늘처럼, 어, 힘없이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코스닥이 조금 더 힘을 더 낼 가능성이 있습니다. 뭐 어쨌든 음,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좀 우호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는 구간이다. 지금 이 지금 구간은, 아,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코스닥 같은 경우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좀 올라왔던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건설 섹터들, 그리고, 어, 오늘, 음, 정치 테마주 쪽에서도, 어, 대선 이 지지율 이 설문조사 결과가 나오면서 관련주들 조금 움직임들이 좀 있었었고요. 어, 뭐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오늘 시장 자체 나쁘지 않았습니다. 나쁘지 않은 시장이었고 아마 이 부분은 당분간 조금 더 지속이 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. 뭐 그런 정도의, 어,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. 오늘 아, 요거 막판에 지금 요렇게 내려가고 있는 건 조금 기분 나쁘긴 한데요. 아, 요 부분은 아마도 음, 내일 지금 뭐 조금씩 더 팔고 있네요. 뭐 요 부분은 아마도 내일 일단 미국 시장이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한다면 큰 뭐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. 일단 우리 시장 내일 삼천백육십 포인트 한번 도전을, 어, 해볼 가능성이 있다. 아, 요 정도 정리하고, 어, 마감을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